아까 야, 어, 야심한 언니 가져가셨나? 누가 가져가셨지? 어, 근데 아까 청백이 있었잖아, 언니. 어, 그 집 건데 그 디자인이랑 똑같아요. 똑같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안에 언니 기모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어, 융기모 들어가 있어요. 융기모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텐션이 없냐? 텐션감 있습니다, 언니들. 얘가 아이보리 있고요. 그 다음에 언니 이렇게 블랙 있거든요. 아이보리 블랙 있는데 얘가 그 뭐지? 그 데님 원단 블랙, 블랙진? 블랙진인데 언니 얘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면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텐션은 사방스판이에요. 사방스판인데 얘가 약간 안에 융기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샴푸 요정 언니 사이즈 말씀드릴 건데요. 융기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얇거나 해서 얘가 뭐 저기 뭐야 입었을 때 얘가 너무 이렇게 늘어지거나 이런 것도 없어. 지금 사이즈 언니 지금 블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게요. 지금 사이즈가 언니 표기 사이즈 엑스라지, 엑스라지로 나왔는데 어 얘가 밴딩으로 허리 밴딩이 돼 있어가지고 어 지금 사이즈 언니 허리 밴딩이라서 삼십팔서부터 언니 시작이에요. 어 시작점 팔, 삼십팔서부터 언니 사십사까지 나옵니다. 사십사. 그러니까 이거 삼십팔 정도 나오면 언니 이십팔, 어 이십팔 사이즈? 어 사이즈부터 언니 삼십 한 일, 이? 근데 이십구 라지 입는 언니들 있죠? 라지 입는 언니들 예쁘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요거 언니 이거보다 언니 큰 사이즈도 있어. 이거보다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언니. 아, 이거 완전 뜨뜻하겠네, 언니. 융기모 들어가가지고. 언니 요거 지금 이게 엑스라지고 그 다음에 투행나가 한 장 있는데 투행나 같은 경우는 엑스라지 입는 언니들 삼십이, 한 일, 이, 삼 요렇게 입는 언니들, 그런 언니들이 가져가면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주머니 언니 다 뒤에 주머니 디자인 아니고 주머니 있습니다. 언니 요거 이 점 팔로 갈 거고요. 지금 블랙은 언니 언니 사이즈를 얘기해 주시면 돼. 라지, 엑스라지 요렇게 입으신 언니 라지, 엑스라지. 그 다음에 지금 언니 요것도 지금 아이보리 컬러도 쟤도 안에 융기모 들어가 있습니다. 융기모 들어가 있고요. 작은 사이즈는 없어요. 어, 작은 사이즈는 요거 품절이고 언니 요렇게 배기 핏에 언니 총장 얘가 총장 좀 재드릴게요. 언니 총장 구십칠 정도 나와. 구십칠. 총장 구십칠 정도 나와. 어, 구십칠, 팔. 언니 원피스 언니.